앞이 거리 간격을 유지하여 주시기.
아빠 안녕.
이아린.
아빠 갔다 올게. 친구들. 말 어딨지? 저긴 타조야.
아린아, 봐봐.
저 뭐야? 캥거루야? 토끼 안녕. 토끼 잔다. 토끼 코 자네? 안녕, 나는
토끼 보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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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린 다른 원숭이 보러 가자. 안녕. 안녕.
자, 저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자 어떻게 해? 사자야, 여기 봐. 사자 앉아. 이거는 아빠 사자야, 아빠 사자.
오토이 봐요.
여기에는 뭐가 있나 또 보러 가보자.
또 봐요. 엄마 오토이 봐요.
일로 가면은 뭐야?
아니요. 엄마 다시 찾았어.
우리 코끼리 보러 가자.
좋아요, 엄마. 안 돼?
코끼리가 푸 하네. 우 한다, 그지? 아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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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재밌었어?
재밌었지?
아린 이것도 탈 거야? 우리 가보자.
열차 여기까지 와서 멈출 때까지 자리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린아. 바꿔서 앉았어야지.
왜 케첩 때문에 그래? 이아린 맛있어. 소시지 먹어. 먹어봐.
고기야, 고기, 고기.
엄마, 도대요. 도대요.
응. 응, 먹어.
이아린 소시지 맛있어? 어때?
오빠 오른쪽으로 빠져.
소시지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떡해요.
맛있어요?
떡떡해요.
딱딱해요. 엄마 도와줄게.
딱딱해요?
엄마 도와줄게. 응, 먹어. 이제 안 딱딱해. 먹어봐. 그 가운데 심지가 딱딱해.
맛이 어때? 아니야. 맛있어요?
아니, 소세지 맛있어?
맛있지?
아빠도 하나 줘봐.
안 돼요. 아직 거요. 안 돼, 안 돼.
아빠도 소세지 먹고 싶어. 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아빠도 소세지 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린이 거예요, 해.
아직 거요?
아린이 거예요?
네.
혼자서 먹을 거야?
케첩 넣었어.
<laughs> 맛있어?
응, 엄마 도와줄까? 이거 엄마 갖고 있을게. 어, 케첩 묻어. 아리 먹어. 엄마 먹어?
아린 케첩 다 묻히고 먹는다. 얼굴에 다 묻었대요.
음. 왜? 물 줄까?
아린아, 앞에 보고 와야지, 앞에. 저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멍멍.
아린이가 먹어. 좋아. 많이 좋으면 다 좋아. 엄마랑 아린이랑 아빠랑 짠.
짠.
어디서 찍을까?
그냥 어디서 찍을까? 깡충. 아린아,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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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아린아, 빨리 와, 사진 찍게. 이아린, 빨리 들어와. 사진 찍자. 빨리 들어와. 깡충, 깡충. 들어가, 들어가. 아린아, 눌러. 아빠 해줘?
아니, 여기도 루피다, 루피.
아린아, 재밌어?
잘 어울리지?
이야.
엄마, 진짜 잘해주세요.
오, 잘하는데? 이아린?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기 그거.
<laughs> 뭐 줘? 이아린.
내가 엄마 내가 내가.
이아리 한번 해봐. 오빠 따라서 해봐.
도와줄까?
와, 물 나온다. 하나, 둘. 하나, 둘. 물 나온다.
아빠
이아리 뭐 하는 거예요?
아빠 해봐.
뭐 하는 건데요?
아빠 해봐요.
어떤 거요?
아빠 해봐요.
아빠도 해볼까?
네.
줘봐. 이야! 아린아, 가자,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아린이 안 울어요. 우리 차 어딨어?